자, 2번. 자, 북대서양 심층수와 남극 저층수 발생 원리 알아보기 위한 실험 돼 있는데, 참고로 A와 B의 서로 밀도를 좀 다르게 할 거야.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심층수란, 자, 깊이에 따라서 중심저였지?
네.
중층수, 심층수, 저층수. 그러면 심층수하고 저층수 중에 누가 더 밀도가 큽니까? 자, 심층수와 저층수 중에 누가 더 밀도가 크지? 저층수 밀도 더 크니까 아래쪽에 있는 거잖아. 맞지? 중심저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농도가 15%인 4도씨와 15도씨의 소금물 만들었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금물 중 하나 용기 A, 나머지 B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A와 B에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농도는 동일하잖아, 맞지? 그럼 염분은 동일하겠지. 그럼 다른 거는 수온만 다르게 했잖아. 자, 수온과 밀도의 관계는 반비례. 그러면 4도씨가 더 무겁겠지. 됐지? 근데 A와 B 밑에 실험 결과를 봤더니 이동하는 모습 봤더니 누가 아래쪽으로 갔습니까? A가 아래쪽 갔다. 그 말은 밀도가 A가 더 크다. 그 말이지. 됐지? 그러면 A가 몇 도? 4도씨 커. B가 15도씨가 되겠죠? 일단 두 개가 구분됐습니다. 수온 낮을수록 밀도 크니까 A가 4도씨, B가 15도씨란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소금물이 가라앉는 이유는 소금물의 밀도가 수돗물보다 크기 때문에. 당연하지. 밀도 크니까 좀 더 무거우니까 가라앉는 거잖아. 맞지? 됐고. 자, A에 넣은 소금물 온도가 4도씨. 왜냐면 밑으로 파고들었으니까 좀 더 밀도 커야 되니까 수온이 더 낮아야 되니까. 맞고. 자, B에서 나온 소금물은 남극 저층수에 해당된다. 참고로 다시 말하자면 심층수와 저층수 중에 좀 더 아래쪽에 있는 건 저층수. 밀도가 더 크다 그 말이지? 그럼 밀도 더 큰 건 4도씨니까 4도씨 건 A 저층수. 됐나? 그래서 A가 저층수, B가 심층수. 됐습니까? 근데 이건 B의 저층수라 했으니까 말이 안 된다 그 말이죠? 자, 3번 가겠습니다. 자, 대서양 지중해수 염분 분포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봐봐. 지금 색깔이 좀 차이가 나는데 좀 더 짙은 색깔 가지고 있는 것이 지금 왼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흘러가고 있음을, 들어가고 있음을 알 수가 있겠지? 왜냐하면 좀 더 밀도가 크니까 그런 거고. 자, 가보겠습니다. 자, A 해수는 B 해수보다 밀도가 작다. A와 B 같은 깊이인데, 자, A 쪽은 36보다 작다 그 말이고 B는 38보다 크다 그 말이잖아. 염분이. 맞나? 염분이 클수록 수온은, 자, 밀도는 크겠죠. 그냥 물보다 소금물이 더 무겁잖아. 자, 그래서 B가 더 밀도 클 거니까 A 쪽 아래쪽으로 파고 들어가 버리지. 됐나? 자, 그걸 말하는 거고. 자, 표층 해수는 대서양에서 지중해로 흐른다. 자, 지금 밑에 깊은 곳에서는, 좀 더 깊은 곳에서는 지중해에서 지금 밀도 더 크니까 타고 들어가서 밑으로 파고 들었잖아. 맞지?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중해 아래쪽에 있는 물들이 빠져나갔으니 이걸 채우기 위해서 위에 표층에서는 반대 움직임을 가지겠지. 이걸 말합니다. 문제 다시 말하지만 표층 해수라 그랬어. 표층 해수. 자, 지중해 해수는 대서양 중층류 형성한다. 자, 지난번에 중심저, 중층류는 깊이가 얼마였죠? 이건 1000이었어. 거의 1000m를 따라 움직입니다. 심층수는 1500에서 4000까지. 4000보다 깊은 바닥을 따라 흐르는 건 저층수. 됐나? 자, 어쨌거나 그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건데, 지금 중층류라 그랬는데 B에서 A 쪽으로 타고 들어와서 얼마 따라 흐르고 있습니까? 1000m. 이걸 보느냐 그 말이야. 자, 그래서 한 1000m 부분을 따라 흐를 거니까 이걸 중층수로 볼 수 있다 그 말이야. 조금 지식이 좀 필요했죠? 이 답은 5번.
자, 4번. 자, 대서양 심층순환 나타낸 것 돼 있다. 자, 가장 밀도 큰 것. 원래 ABC는 중심저라 그랬죠? 세 군데가 세 곳이 있을 거고, 가장 밀도 크다. 가장 밀도 크면 당연히 밑에, 제일 밑에 있겠지? 현재 가장 밀도 큰 건 C가 되는 거지. 자, B는 50, 60 부근 해역의 표층에서 만들어진다. B는 심층수. N이란 말은 북반구잖아, 맞지? 북반구에서 가라앉는 건 심층수 B밖에 없죠? 자, 그럼 맞고, C는 표층류보다 더 빠르게 흐른다. 자, 여기 있는 중심저 모두 다 표층류보다 빨라, 느려? 다 느린 놈들이지. 표층류 월등히 빠르다 그랬다. 자, ABC 해수의 흐름은 밀도차. 여기서 ABC는 모두 다 심층순환이잖아, 맞지? 이들은 다 밀도차 때문에 차가워져서 또는 냉각돼가지고, 그러니까 얼음 과정 거치면서 밀도 커졌기 때문에 가라앉는 거잖아. 밀도차 때문에 맞다. 예. 자, 7번. 자, 대서양 심층순환 나타낸 것 돼 있는데, 지금 원래 대서양 하면 중심저 있을 거잖아, 맞지? 그런데 북반구에서 시작되는 건 심층수밖에 없죠. 참고로 남반구에서 시작되는 건 중층수와 저층수가 있는 거지. 근데 지금 A 같은 경우에는 북반구 고위도에서 시작됐으니까 이거는 심층수를 의미하겠지. 됐지? 자, 갑시다. 그리고 B는 제일 심층수보다 아래쪽이고 바닥을 따라 흐를 거니까, 그리고 남반구 고위도에 시작됐으니까 저층수가 될 거고, 그래서 심층수와 저층수 두 가지다. 자, 밀도는 A가 B보다 작다. 참고로 B가 밀도가 더 크니까 더 아래쪽에 있는 거잖아. 그렇게 보면 되는 거고. 자, 지구 온난화가 진행되면 60도 N 부근에서 해수의 침강이 활발해질 것이다. 자, 온난화되게 되면 빙하들이 녹게 되죠. 빙하가 녹으면 맹물을 바다에 넣어줄 거니까 염분이 낮아지는 거지. 밀도가 낮아지고 침강 잘 돼, 안 돼? 안 돼. 가벼워질 거니까 침강 잘 안 될 것이다. 자, 심층순환, 표층순환 비해 유속이 매우 느리다. 맞지? 자, 표층순환보다 심층순환은 아주 느리기 때문에 간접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그 흐름을 파악한다 그랬습니다. 답은 3번. 자, 8번. 자, 심층순환하면 대서양이 심층순환에 나온다 그랬습니다. 태평양 같은 경우에 우리가 배우지도 않았고 현재 명확하게 잘 나타나지도 않아. 그래서 대서양 심층순환 보게 되면 ABC 중심저 그랬죠? 중층수, 심층수, 그리고 저층수. 바닥 저자, 바닥 따라 흐른다 그 말이지. 가장 밀도 크기 때문에 가장 바닥에 있는 거지. 중층수는 가장 밀도가 작습니다. 자, 갑시다. A는 C보다 밀도가 작다. A는 C보다 밀도가 작다. 그러니까 위쪽에 있는 거지. 밀도 작으니까. 자, B는 북극을 향해 흐른다. 참고로 A와 C는 남반구 고위도에서 시작된다 그랬지? 근데 B 같은 경우만 북반구 고위도 시작된다 그랬지. 그러면 북반구 시작됐으니까 B는 남쪽으로 갈 거고 나머지 A와 C는 남에서 시작돼서 북쪽으로 가겠죠. 자, 그러면 B는 북극 향해 흐른다? 말이 안 맞지? 현재 북반구 고위도니까 남쪽, 남반구 쪽으로 간다.
자, ABC의 유속은 표층 해류에 비해 대체로 빠르다. 자, 유속이란 말은 흘러가는 속도를 말하는 거지. 근데 ABC 모두 다 심층순환 말하잖아, 맞지? 근데 이 심층순환은 빨라, 느려? 느리기 때문에 1000년 이상 걸린다 그랬습니다. 한 번 도는데. 그래서 직접 관측보다는 간접적인 방식으로 현재 이들을 분석하고 속도를 확인하고 흐름을 확인한다 그랬지? 자, 넘어갈게. 자, 9번. 자, 대서양 심층순환, 그리고 나는 북대서양 어느 지점에 수심에 따른 용존산소 농도 나와 있습니다. 표층 부분에 당연히 여러분들 대기에서 녹아 들어간 것, 그리고 식물성 플랑크톤의 광합성에 의해서 많이 산소가 분포하고 있죠. 자, 가겠습니다. 남극 저층류는 북대서양 심층류보다 밀도가 크다. 가장 밀도 크기 때문에 가장 바닥에, 가장 아래쪽에. 됐지? 자, 해수 심층순환, 표층순환과 연결되어 열 에너지 수송한다. 맞는 말이죠? 전체가 다 원래 하나의 벨트처럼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였지? 그래서 모두 다 표층순환도 마찬가지고 심층순환도 마찬가지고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수송하는 역할. 됐지? 자, A에서 용존산소 농도가 감소하는 것은 생물의 호흡 및 분해 활동. 맞습니까?
네.
참고로 깊이가 깊어짐에 따라서 지금 감소하고 있는 거지? 아래쪽에도 생물이 있다 없다? 있다 그러지. 그들도 호흡해야 하네?
네.
다 하는 거지. 산소를 소모하는 거지. 그리고 생물이 죽게 되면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분해 과정이죠? 분해 과정 역시 산소를 쓴다 그랬습니다. 산소는 소모하고 뭐가 발생해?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CO2는 발생한다 그랬지? 자, 넘어갈게. 자, 하나만 더 얘기하면 깊은 곳에 다시 늘어난 이유는
양.
고위도 표층수가 침강해서 공급된 거였지? 꼭 남극이라기보다. 맞지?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10번. 자, 전 지구적 해수의 순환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 돼 있는데, 자, 갑시다. A 해역의 침강이 강해지면 이 순환이 약화된다. 아니, 침강이 강해지면, 침강 강해진다는 말은 많이 가라앉는다 그 말이잖아. 그럼 흐름이 전체적으로 강할 수밖에 없지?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자, 이 순환은 열 에너지를 고위도로 수송한다. 맞습니까? 결과적으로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주고 있는 거잖아. 맞지? 맞고. 자, 이 순환 변화는 지구의 기후 변화. 맞습니까? 맞겠지? 당연히 이건 열을 수송하는 거잖아. 그러면 열 순환이, 자, 열 수송이 약화되게 되면 어느 지역들의 온도 높아지고 낮아지고 어떤 변화가 생기겠지? 그걸 말하는 거지. 각 영역에 기온 변화 생길 거니까 기후 변화 생길 것이다. 자, 마지막. 자, 그림은 전 지구적인 해수의 순환 나타낸 것 되어 있습니다. 자, A 해역의 해수의 침강은 심해층에 산소를 공급한다. 맞습니까? 자, 표층에는 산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표층 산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많은 산소를 가지고 결과적으로 깊은 곳까지 가는 거지? 공급. 자, 준혁아. 자, B 해역의 침강 해수는 남극 저층수 형성. 자, B는 남극 주변. 웨델의 남극 주변 맞죠? 저층수가 될 겁니다. 자, 지구 온난화가 되면 빙하들이 녹지?
빙하들이 녹으면 맹물을 넣어주는 거니까 염분이 높아져 낮아져? 염분이 낮아지면서 밀도가 작아지는 거지. 그러면 침강이 강화야 약화야? 약화. 그래서 해빙 늘어나면 염분 낮아지고 밀도 낮아서 침강이 약화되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강해진다는 말 했으니까 틀린 거지. 답은 기역, 니은 3번. 자, 14번. 자, 표층 해류와 심층 해류 순환. 나는 얼음 들어있는 종이컵, 소금물 부어 물의 순환 알아보기 위한 것. 자, 봐봐. 결과적으로 이 컵에는 얼음이 있다. 주변보다 온도가 낮다 그 말이지. 거기다가 소금물까지 넣었어. 그러면 염분도 높고 온도도 낮은 거지. 그럼 밀도가 큰 거죠. 그러면 구멍 뚫고 피해서 흘러나오는 애들 보게 되면 좀 더 밀도 커서 가라앉게 되겠지. 그러면 가라앉아서 왼쪽 끝이니까 가라앉아서 오른쪽 계속 이동하겠죠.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밑에 바닥에서는 왼쪽에서 오른쪽 움직일 거야. 표층 움직여 안 움직여? 움직이겠지. 참고로 아래쪽에서 움직였으면 이에 따라서 이걸 채우기 위해서 반대로 움직이겠지. 이런 움직임이 생길 겁니다. 가라앉을 거니까. 됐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방습지 종이는 물에 뜬 상태에서 표층의 물 흐름 따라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게 될 것이다. 됐지? 자, 해류순환, 저위도 열이 고위도로 이동한다. 자, 우리 해류의 순환, 저위도 열이 고위도로 가는 거 맞습니까? 주 역할이 에너지 수송이었잖아, 맞지? 그래서 저위도에 있는 열이 고위도로 가는 것 맞다. 자, 나의 P 지점, 가의 B 해역에 해당한다. 자, P 지점은 가라앉는 거지. 침강이 일어나는 거지. 자, 지난번에 자, 봐. 자, 침강이 일어나려면 표층 해수가 뭐로 바뀌어야 돼? 심층 해류로 바뀌는 거. 그러면 A 같은 경우는 표층 따라왔다가 심층으로 바뀐 거잖아. 그러면 A가 되겠지. 반대로 B 같은 경우에는 심층에서 표층으로 바뀌는 거지. 그 말은 심층 순환이 결과적으로 위로 표층 부분 올라오는 걸 말하지. 맞나? 반대를 말하는 거지. 틀렸습니다. 침강하는 곳은 A다. 자, 나에서 수면 방습지. 자, 방습지는 얼음 담긴 컵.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 맞죠? 표층류들은 표층수는 지금 밑에 깊은 곳의 흐름과 반대로 움직일 거니까 그 답은 4번. 5번. 자, 가는 전 지구적 해수순환, 나는 가순환 세기가 변하여 발생한 지표의 기온 변화량 나와 있습니다. 자, 봅시다. 자, 여기 보면 가운데 부근 여러분들 거의 적도 부근이 되겠죠? 자, 저위도 부근은 기온이 어떻게 됐습니까? 올라갔습니까? 내려갔습니까? 0.5나 1이나 좀 더 증가했음을 나타내고 있는 거지. 근데 고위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내려갔다 그 말이잖아. 그러면 그 말은 저위도에 있는 열을 고위도가 제대로 받은 거야, 못 받은 거야? 못 받았지. 열을 적게 받았기 때문에, 열 받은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온도 내려가는 거고, 저위도는 자기 열을 잘 안 줬기 때문에 막 누적이 되겠지? 그래서 열이 올라간 거잖아. 온도 올라간 거잖아. 맞나? 그러면 열을 전달하는 이 과정이 강화된 거야, 약화된 거야? 약화된 거지. 에너지 잘 못 준 거잖아, 맞지?
자, 저위도에 남는 열을 고위도로 줘야 되는데 잘 못 줘서 저위도는 오히려 열 안 줬기 때문에 자기가 온도 올라가고 고위도는 열 못 받아서 내려간다. 됐지? 자, 그러면 A 해역의 침강이 강화, 약화? 약화지. 침강에서 돌고 도는 이 관계가 바로 열 주는 과정이니까. 자, 그래서 강해진다 틀렸고. 자, B에서 A로 열수송이 약해졌다. B에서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열수송. 됐나?
네, 맞아요.
자, A와 B 사이 기온차가 감소한다, 증가한다?
증가한다.
증가하겠죠? 고위도, 자, 이 볼게. 저위도가 온도 높아, 고위도가 온도 높아?
저위도가.
저위도가. 자, 저위도는 온도 어떻게 되죠? 올라가고 고위도는 온도가 더 내려가지. 그럼 그 차이 더 커지는 거지. 됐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16번. 자, 그림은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은데 약간 표현 방식이 다른 거지. 그렇지? 약간 입체적으로 지금 표현했습니다. 자, 해수순환 나와 있고 기억. 심층해류는 산소나 영양염류를 운반한다. 맞죠? 뭐냐면 산소는 어디에 풍부합니까? 표층이야, 심층이야? 산소는 표층이 많죠? 맞지? 그러면 가라앉을 때 표층에 풍부한 산소를 가지고 내려가는 거지. 그리고 영양염류는 어디에 많다? 바닥, 깊은 곳에. 맞지? 저층수에 많습니다. 그러면 어쨌거나 상승하는 곳에서 이걸 가지고 올라오겠지? 그걸 말하는 거지. A 해역 염분 높아지면 해류순환이 약화된다. A 해역. 자, A 쪽은 대서양으로서 심층수가 만들어지는 곳이지. 가라앉게 될 거야. 가라앉으려면 밀도 커야 돼, 작아야 돼? 밀도 커야지 잘 가라앉겠지? 자, 그러면 염분이 높아진다는 말은 밀도 커지는 겁니까? 작아지는 겁니까? 커지는 거. 그러면 더 잘 가라앉겠지? 그러면 가라앉아서 이 순환이 좀 더 강화되는 거야, 약화되는 거야? 강화되는 거지. 아니, 다 연결돼 있잖아. 가라앉고 올라오고 표층 따라 흐르고 많이 가라앉고 이동하면 그만큼 표층수도 아까 이동한다 그랬죠? 맞나? 서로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침강이 강화되면 심층순환 강화, 표층순환 강화. 아니, 하나의 벨트야. 하나의 벨트라고. 됐나? 자, 그러면 순환이 약화되는 것이 아니라 강화될 것이다. 밀도 커졌으니까. 자, 이거 태평양 심해수, 태평양 고위도 해역에서 형성된 것이다. 자, 심해수는 여러분들 아까 북태평양에서 상승하는 곳이었지? 맞나? 다시 말하지만 침강하는 곳은 북대서양이나 남극 부분이었고, 맞지? 이게 상승하는 곳은 북태평양이나 인도양 부분이었죠? 이 그림을 봐도 알겠지만 지식적으로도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랬어. 됐지? 자, 지금 근데 다시 말하지만 태평양 심해수는 현재 대서양에서 가라앉아 가지고 공급된 물들이지 직접 태평양에서 가라앉은 물이 아니라는 것. 됐죠? 자, 답은 1번 되겠죠?
자, 17번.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북반구에 있는 대서양만 표현한 거야. 바로 그린란드 주변에서 침강이 일어나는 곳이, 참고로 A가 바로 레브라도 해역, B가 바로 노르웨이 해역. 됐나? 자, 갑시다. 자, A와 B 해역에 빙하가 녹은 물이 유입되면, 자, 빙하, 염류 같이 얼어, 안 얼어? 같이 안 얼어. 그러면 빙하는 거의 맹물과 유사하죠.
예.
그럼 이들이 녹아서 바다 유입되게 되면 거의 맹물을 넣어주게 될 거야. 그러면 이 주변 바다는 염분이 높아져, 낮아져? 염분이 낮아져. 그럼 염분이 낮아지면 밀도가 작아지겠죠? 그러면 침강 잘해, 못해?
못해요.
못해. 침강 약화. 자, 갑시다. 자, 침강이 약화된다는 말은 심층순환이 약화. 근데 심층과 표층순환 다 연결돼 있다 그랬지? 표층순환도 다 약화되는 거지. 됐죠? 자, 그러면 극해역의 심층해류 형성이 약화된다. 침강 약화, 심층순환 약화. 됐죠?
네.
자, 표층순환 더 강화된다? 아니지. 다 연결되어 있을 거니까 심층순환 약화된다 말은 표층순환도 약화. 극지방의 평균 기온이 높아진다. 자, 이 순환의 역할이 뭡니까?
온도, 아니 열 에너지.
열에너지 전달, 열 수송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저위도에 있는 고위도로 열을 전달하는 거잖아, 맞지?
네.
그러면 이 순환이 약화됐잖아. 그러면 저위도에 있는 열을 고위도가 제대로 받아, 못 받아?
못 받아요.
못 받아. 그럼 온도 어떻게 될까?
맞아요.
고위도 내려가겠죠? 그럼 저위도는 지가 가지고 있는 열을 잘 안 주잖아, 맞지?
네.
그럼 지가 가진 열이 많아질 거니까 온도 올라가겠지? 고위도는 내려가고 저위도는, 자, 고위도는 내려가고 저위도는 올라가고. 됐나? 그래서 저 고위도 간의 온도 차가 더 커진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고위도는 감소될 것이다. 열을, 에너지를 잘 못 받으니까. 답은 1번.
자, 심층순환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 자, 1번 거의 전 수심에 걸쳐서 일어난다. 실제로 보게 되면 표층순환과 심층순환 다 연결돼 가지고, 그리고 심층순환은 중심저라 그랬지? 마치 서로 엇갈리게 모든 깊이에서 다 일어나지? 대훈아. 자, 수온과 염분 변화에 따른 해수의 밀도 차이에 의해서 발생. 맞는 말이죠? 그래서 열염 순환이라 하기도 한다. 깊은 바다 속까지 산소를 운반하여 생물이 살 수 있도록 한다. 표층에 많은 산소를 가지고 들어가 주는 거지? 자, 심층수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영양 염류 등을 표층으로 운반한다. 상상하는 걸 말하지? 자, 속도가 매우 빠르다? 아니지. 아주 느리기 때문에 직접적인 방식이 아니라 간접적인 방식. 어떻게 하는 겁니까? 수계 분석. 기억나나? T와 S. 수계 분석 기억납니까? 자, 봐봐. 자, 밀도 큰 애하고 밀도 작은 애가 만났어. 잘 섞여? 아니지. 밀도 큰 애가 아래쪽으로, 밀도 작은 애는 위로 가는 거지. 그 말은 예를 들어서 4도씨의 물이야. 그럼 이들이 가라앉아서 쭉 가겠지? 그럼 여기도 4도씨, 4도씨, 4도씨가 되겠지. 만약 이들이 흘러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간다 그러면 4도씨, 4도씨, 4도씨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겠지. 그러면 온도를, 수온을 측정하면, 염분을 측정하면 이 물 덩어리가 수계가 어떻게 이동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다 그 말이야. 그걸 말하는 거지. 대훈아? 자, 여기까지죠. 그래서 느려서 간접적인 방법 이용한다. 답은 5번. 됐습니까?